안녕하세요. 아마추어 철학자 정태문입니다. Safety first 2편이 되겠습니다. 1편에서는 운전 중에 안전 문제를, 안전사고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오늘은 parking할 때 그리고 터미널이건 customer warehouse 간에 parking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안전사고에 대해서 6가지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요. Parking할 때와 parking장에서 안전사고를 생각할 때 가장 중요한 슬로건이라고 그럴까요? 그건 뭐냐면 goal, goal입니다. 그것을 잘 실천하라는 말입니다. Goal이 뭐냐면요. Get out, get out and look. Get out and look. 앞에 첫 글자를 따서요. Goal 이렇게 만든 글자입니다. 다시 말하면 get out, 차에서 내려서 and look, 보라는 것이죠. 차에 내려서 직접 눈으로 확인하라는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여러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몇 가지를 보면요. 먼저 여러분이 처음 가는 warehouse가 있잖아요. 근데 warehouse의 규모가 가늠되지 않으면 그냥 바로 진입하지 마시고 직선으로 진입하지 마시고요. 내려서 눈으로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떤 warehouse는요, 규모가 작아서 후진을 해서 들어가야 하는 곳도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여러분이 그걸 확인하지 않고 일단 들어가면요, 다시 후진해서 나와야 됩니다. 그러다가 또 사고가 많이 납니다. 그러니까 확인하시고, 여러분이 익숙한 곳은 그냥 가면 되겠죠. 그러나 처음 가고 익숙치 않은 곳은 그렇게 하시는 게 좋다는 말씀입니다. 네. 다른 경우는요, 여러분이 dock에 back in을 할 때, 즉 후진을 해서 parking을 할 때요, 특별히 운전자석 사이드 미러 시야가 확보되지 않으면 바로 go, 예, get out and look, 예, 내려서 눈으로 확인하라는 말입니다. 별일 없겠지, 뭐 괜찮겠지, 조금 전까지는 아무 문제 없었으니까 이렇게 하면 사고가 날 수가 있습니다. 귀찮겠지만 다시 내려서 확인하는 그런 습관이 중요합니다. 네. GOAL, get out and look. 네, 이 단어를 꼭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둘째는요, 가장 많은 안전사고는 backing을 해서 그 다음에 back을 해서 parking을 할 때 발생합니다. 네. 주로 공간이 협소한 warehouse가 있잖아요. 그런데 가면은 이제 운전자석 말고요. 그러니까 passenger side 있죠. 운전자 쪽 말고 반대편이요. Passenger side에서 주로 사고가 많이 발생하는데요. 다른 트럭에 뭐 사이드 미러를 친다거나 아니면 다른 뭐 트레일러를 갖다가 치는 경우, 그런 경우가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자신이 없으면 다른 trucker에게 부탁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저도 일반적인 상황에서는요, 부탁하지 않지만 만약에 앞쪽 공간이 너무 부족하거나 그리고 트럭과 트럭 사이가 너무 좁으면 다른 trucker에게 부탁을 합니다. 네, 뭐 자존심이 상하신다고요? 네, 예, 그게 더 중요한 게 아니죠. 사고가 나지 않는 것이 중요하죠. 뭐 자존심이 뭐 그리 중요합니까? 자존심도 아니죠, 이건요. 안전에 관계되는 문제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다른 trucker에게 정중히 부탁을 해서 이런 사고를 피하는 것이 좋겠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셋째는요, 물건을 다 내리고 warehouse를 떠나기 위해서 트럭을 pull out 할 때요, 트럭을 뺄 때요, pull out 할 때 발생할 수 있는 안전사고인데요. 네, 커뮤니케이션을 정확하게 하자. 그리고 내려서 warehouse의 그 dock에 있는 도어가 문이 닫혔는지를 확인을 하자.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물론 그 라이트 있는 경우 있잖아요. Red light 뭐 이런 게 있으면 뭐 그것이 표시를 해주지만 red light에서 green으로 바뀌었잖아요. 그러면 그 의미는 이제 트럭을 갖다가 pull out 이렇게 떠날 수가 있다는 말이잖아요. 근데 혹시 또 모르니까 그것이 잘못될 수도 있고 다시 한번 정확하게 double check-up을 하기 위해서 그 dock door가 닫힌 것을 확인하는 것이 좋다는 말입니다. 네, 또 어떤 warehouse는요, light이 없는 경우도 많습니다. 저희 경우를 말씀을 한번 드리면요, 제가 초보 때 한 번은 서로 커뮤니케이션이 잘못되어서 사고가 날 뻔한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어떤 상황이냐면 물건을 제가 내리는 사람에게요, Are you done? 너 다 했니? 라고 물었죠. 너 다 했니? 근데 그쪽에서 아마 대답을 almost done, 거의 다 했다라고 대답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저는 almost랑 거의란 말을 잘 못 듣고요, done, 다 했다는 말만 듣고 제가 트럭을 pull out, 트럭을 갖다 움직였는데요. 갑자기 그 움직이는데 트레일러 안에서, 그러니까 움직이는 트레일러 안에서, 제 트레일러 안에서 크락션 소리가 나면서 사람 소리가 크게 들리는 거예요. 고함 소리가요. 그래서 제가 빼다가 갑자기 차를 멈췄죠. 근데 알고 보니까 아직 짐이 완전히 안 내리고 마지막 짐을 내리기 위해서 포클립이 그 안에서 작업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트럭을 움직인 거죠. 네, 정말 큰 사고가 날 뻔했죠. 근데 다행히 서로가 고함을 지르고 크락션을 빨리 알아서 제가 멈추고 다시 후진을 해서 조용히 마무리가 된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아주 위험하죠.
네, 그러니까 이런 실수를 피하기 위해서는요, 트럭을 pull out 빼기 전에 여러분이 warehouse의 그 dock door가 닫혔는지 닫히지 않았는지를 확인하는 그런 습관을 가지는 것이 좋다는 것입니다. 네, 네 번째로는요, 트랙터 트레일러에서 작업을 할 때는 반드시 가죽 장갑을 착용하는 것이 좋다입니다. 왜냐하면 트랙터와 트레일러는요, 날카로운 쇠와 알루미늄 파편들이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네, 또 한 번은 저도 맨손으로 작업을 하다가 그 트랙터에 발판 모서리 있잖아요. 거기를 무심코 이렇게 손을 이렇게 뒤졌어요. 잡았어요. 그러다가 그 오른손이었는데요. 오른손 안쪽에 여기 찢어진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뚝 잡는데 쑥 들어가더라고요. 아, 그 안 좋은 느낌 있잖아요. 뭐 이렇게 툭 이렇게 찢어지는 느낌요. 그래서 깊이 좀 들어갔는데요. 꼬매지는 않았고요. 그래서 한 2주 동안 운전할 때 좀 고생을 했습니다. 그리고 트레일러와 트레일러가 부딪혀서 트레일러를 parking하다 보면 서로 부딪혀가지고 거기서 그 부딪힌 지점에 알루미늄들이 일어나거든요. 그 파편들이 그 트레일러에 많아요. 그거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될 수 있으면 트레일러 트레일러 사이를 걸을 때 이 트레일러에 있는 트레일러와 붙어서 가까이 붙어서 걷는 것은 피하셔야 되고요. 그런 파편에 대해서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다섯 번째는요. 트레일러 갖다가 drop할 때, 트레일러를 갖다가 다 쓰고 이제 어디서 내릴 때요. 거기다 내려둘 때 여러분 그 내리는 순서를 갖다가 표준화해서 안전사고를 예방하자입니다. 네. 예, 초보 때요. 특별히 이런 안전사고가 많이 일어나는데요. 왜냐하면 완전히 몸에 이게 체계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죠. 네. 저도 마찬가지인데요. 저도 뭐 이런 경우가 한두 번 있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Air line을 풀지 않고 detach하는 바람에, 그러니까 air line을 풀지 않고 detach, 그러니까 트랙터와 트레일러를 분리시키는 거죠. 트레일러를 drop할 때, 그럼 어떻게 되나요? Air line이 있는데 내가 그걸 이렇게 분리시켜 버려요. 그러면 air line이 끊어져 버리죠. 그러면 <laughs> 이제 다른 트랙터는 운전할 수 있지만 다른 트레일러를 연결해서 그 트레일러를 가지고 갈 수가 없죠. 네. 예, 그 다음에 또 뭐 landing gear를 갖다가 다 내리고 이제 그걸 갖다가 detach 서로 이제 분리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landing gear를 내린 걸 잊어버리고 그냥 빼버렸어요. 그러면 트레일러가 푹 주저앉아 버리죠. 네. 그러면 또 다시 그것도 힘으로 또 올리려면 고생고생 합니다. <laughs> 저도 한 번인가 그런 경험이 있고요. 네. 그래서 트레일러를 특별히 drop할 때, 내릴 때는, 트레일러 갖다가 어딘가에 이렇게 내릴 때는 항상 같은 순서대로 작업을 해서 일을 표준화, 체계화하는 그렇게 함으로써 안전사고를 예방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께서 만약에 day cab, 그 뒤에를 볼 수 있는, 뒤에 창문이 있어서 뒤를 볼 수 있는 그런 day cab을 운전하신다면 항상 뒷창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천천히 detach, 그러니까 트랙터와 트레일러를 분리시키는 그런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double check up이 되니까요. 일단 한번 하고 나서 순서대로 하고 나서 눈으로 보면서 다시 한번 천천히 뭐가 잘못된지 않았나 다시 한번 확인하는 거죠. 그런 습관이 좋다는 것입니다. 네, 여섯 번째는요. 트랙터를 타고 내릴 때, 트랙터에서 내리고 탈 때 3포인트라고 그러죠. 3 point rule을 갖다가 적용하는 것을 여러분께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네, 3포인트라는 것은 엉덩이를 뒤로 하고 이제 내릴 때, 뭐 탈 때 마찬가지인데 엉덩이를 뒤로 하고서 양손으로 차체의 어떤 어느 부위를 갖다가요, 뭐, 그 차체 창문의 한 부분, 그 다음에 차 옆에 있는 한 부분, 그 다음에 한 발로 이렇게 잡는 그런 방법을 얘기하죠. 그러니까 세 개의 부분으로 잡는 거죠. 그러니까 안전하게 잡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가능한 한 3 point rule을 유지하시고 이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뭐 간혹 뭐 1포인트 놓치더라도요, 2포인트는 꼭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안 그러면 내리다가 넘어지고 잘못되면 넘어지고요, 또 발을 삐는 경우도 의외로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내리실 때, 특히 내리실 때 지면을 잘 보시고 조심해서 잘 내리셔야 되고요. 특별히 겨울철에는 정말 주의하셔야 되는데요. 지면이 얼어서 많이 미끄럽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겨울에 이런 안전사고가 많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그거 조심하시고, 그리고 간혹 어떤 warehouse는요, 그 비포장된 그런 땅이 그냥 맨 땅이에요. 그러면 거기에는 막 움푹 파인 곳도 있고요. 이게 막 이게 평평하지 않죠. 그러면 그쪽에 잘못 이렇게 평평한 줄 알고 발을 내리다가는 접질리거나 아니면 넘어지는 그런 경우도 왕왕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적어도 2포인트, 한 손으로 어딘가를 잡고 이렇게 한 손 내리는 그런 습관이 기본적으로 3포인트를 하셔야 되겠죠. 예, 그렇게 하는 것이 여러분이 안전하게 내릴 수 있는 그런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잠깐 정리를 하면요. 안전사고를 예방하고 줄이기 위해서는요. 먼저 뭘 하면 좋을까요? 네, goal. Goal이 뭐였죠? 네, get out and look. 네, 차에서 내려서 직접 눈으로 보는 거죠. 그리고 둘째는요, 졸음 문제를 확실하게, 초기 대응을 확실하게 하자는 것이죠. 셋째는 트럭을 갖다가 pull out, 뺄 때요. 트럭을 pull out 하기 전에 뭘 확인하면 좋다고요? 네, dock door가 닫혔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좋다고 했죠. 그리고 또 정확하게 커뮤니케이션을 하자, 이런 말씀을 드렸고요. 넷째는 작업 시에 가죽 장갑을 항상 끼고 작업을 하자. 그래서 쇠와 그리고 알루미늄 파편을 갖다가 조심하자, 이런 말씀을 드렸고, 다섯째는 트레일러를 갖다가 drop할 때, 트레일러를 drop할 때 항상 같은 순서로서 표준화해서 일을 하자, 이런 말씀을 드렸죠. 여섯 번째는 트럭을 오르고 내릴 때 3 point를 갖다가 룰을 갖다가 생활화하자. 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대부분의 제 경험에 의하면 대부분의 소소한 사건 사고들은요, 주로 초보 1년 안에 많이 발생합니다. 저도 그랬고요. 왜냐하면 아직 몸에 일이, 그 추업 일이 몸에 배이지 않고 표준화, 체계화가 되지 않아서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말씀드린 것을 잘 여러분 잘 적용하시고, 그래서 안전사고 없이 안전운행 하였으면 좋겠습니다. Bye now.